자, 오늘은 순정 만화나 여성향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잘 모르는 장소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서울 동묘역 그리고 신설동역. 이곳은 저 같은 레트로 마니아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성지와도 같은 곳입니다. 황학동 도깨비시장, 동묘 벼룩시장, 동묘 구제시장, 뭐 딱히 하나로 통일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청계천이 리뉴얼된 밀레니엄 이후 최근에는 서울 풍물시장이라는 이름이 오피셜하게 사용되는 분위기입니다. 뭐 암튼 그냥 딱 봐도 최소 60대 이상의 할아버지들이 아주 오래된 물건들을 사고 파는 분위기가 왠지 소녀 소녀한 여러분의 취향과는 아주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끄면 안 돼요. 굉장히 굉장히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세요. 자, 예전과는 달리 언젠가부터 젊은 여성 유저분들이 이곳을 자주 찾는 게 제 눈에도 목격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바쁘니까 아주 짧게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살짝 바꿔드릴게요. 자, 그럼 순정만화 읽어주는 남자의 주말 콜렉션 사냥, 여러분 함께 하시죠. 아주 그냥 깜짝 놀랄 겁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막 방송 막 찍는 거야?
<laughs>
유튜브 찍는 거니 지금?
아, 나 지금 여기 홍보해 주려고 왔는데. 이야. 자, 미미 문방구.
물건은 쌓이고 정리는 못하고 있거든요.
자, 미미 문방구에 왔습니다. 우와. 열 수 없겠지? <laughs> 보기만 해도 그냥 힐링되는 미미 문방구. 아, 진짜.
왕자파스 웬일이야 진짜. 영심이. 아니, 나의 영심이는 저렇지 않은데. 장미. 이야. 우와. 대부분 국산이지만 이렇게 오리지널도 있네. 금달에 산머루 옛날 생각난다. 우와. 빨강맛도 차차. 천사소녀 네티부터 시작해서. 아, 저 마법봉 진짜 하나만 갖고 싶다. 근데 없는 건데. 제 방에 저 마법봉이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박스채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쩜 이렇게 핑크핑크 이렇게 잘 모아놨어. 저 연필도 갖고 싶어. 10,000원이네, 10,000원. 저 연필 세트 10,000원밖에 안 해. 자, 옛날 생각납니다. 50,000원. 사장님! 잠깐만 저 좀 봐주세요. 아씨, 마법봉 이런 거 제일 싼 거 살 수 있는 게 얼마에 살 수 있습니까?
3만 원이요?
어떤 거가 제일 싸요? 3만 원에 살 수 있는 게 어떤 겁니까?
이거 있지요.
뭐 어디 되게 많이 있네, 뭐가. 쟤네들은
요런 거. 예, 쟤네는 2만 원 해줘요.
개당?
네.
박스? 그럼 저걸 살까? 잠깐만. 그리고 요거는 3만원.
음.
야, 이거는 괜찮겠다. 오케이. 아, 야, 이 무서운 언니는 어디서 났대? 세일러 언니.
세일러문.
자, 그러면 달성.
아, 거기 동물원 그 의자도 또 갖다 놓고 뒤에 자꾸 쌓이는
문방구 쪽, 팬시 쪽이라든지 인형이나 여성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구매 안 하시더라도 동묘 쪽 오시면 잠깐 이렇게 구경이라도 오시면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그 여성향 코너는 조그맣게 있지만 밖에 나가도 사실은 이 매장에 볼 게 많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이렇게 이 매장 바깥에도 여성향 어떤 그런 귀염뽀짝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책받침이다. 둘리, 주주, 팡팡 게임. 여기는 그냥 볼 게 너무 많아. 자, 그러면 잠깐 이렇게 보면 대부분은 이제 좀 약간 이런 고전 프라라든지 남성향이나 그 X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들이긴 하지만 이렇게 귀염귀염한 것들도 있다. 이거 깨끗하다, 하울. 어? 깨끗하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오호, 이거 좀 괜찮은 게 몇 개 있네, 또. 응? 응? 아, 1번이 없네. 자, 어떤 책들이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게 있을까? <laughs> 야, 70년대 선데이 서울이네, 딱 봐도. 그리고 챔프. 와우, 터치다. 이야, 이런 걸 숨겨놨단 말이야? 우와. 세상에, 터치. 우와. 그리고 어머, 캔디 캔디 웬일이야.
로드쇼도 있다. 멜 깁슨이랑 90년대 로드쇼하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